김 실장, 여자는 어떤 남자를 좋아해?
유머 감각 있는 남자를 좋아하죠.
내가 유머 감각이 없어서 정인이가 날 안 좋아했구나.
형님은 유머 감각 때문이 아니에요.
김 실장 엎드려.
죄송합니다, 형님. 빵빵 터지는 개그니까 잘 배우세요.
정인이한테 바로 써먹어야지.
학이 침을 뱉으면 뭘까요?
어? 모르겠어.
퇴학! 재밌죠?
이거 재밌는 거 맞지?
저 못 믿어요? 그만할까요?
아니, 계속해줘.
닭이 사이즈 작은 옷을 입으면 꺾기요!
이것도 모르겠는데?
재밌죠?
김 실장 고마워. 나 정인이 좀 만나고 올게. 정인아, 내가 재밌는 개그 해줄게.
와, 기대된다!
무가 눈물을 흘리면 뭐게?
무뚝뚝.
그럼 사과를 한 입 베어 먹으면 뭐게?
파인애플.
슈퍼주니어 신동 옆에 있는 사람은?
신동엽.
그럼 수박 한 통에 5,000원이면 두 통에?
개보린.
숫자 중에 화를 제일 많이 내는 숫자는?
에잇! 어, 재미없어.
아, 정인아, 정인아! 김 실장 나왔어.
형님 어때요? 빵빵 터지죠?
나 김 실장한테 드릴 게 있네요.
뭘 드려요?
엎드려, 김 실장.
죄송합니다, 형님. 여러분 숏통령 구독 부탁드려요.
김 실장 엎드려.
왜요?
좋아요도 부탁해야지.